제가 지난 밤에 만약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 주일 예배에 오시면 몇 층으로 가실까 묵상을 해봤습니다. 1층 주차장에 오실까? 2층 유치부실로 가실까? 3층, 4층 오늘 우리 드리는 이 예배당으로 오실까? 5층 식당으로 오실까? 6층 중보 기도실로 오실까? 7층 소년부 초등부 예배실로 오실까? 아니다. 8층으로 오시겠다. 지체장애인들이 매 주일마다 모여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사는 게 고달프고 자꾸 입술에서 감사가 떠나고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기 시작한다면 8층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들이 부르는 찬양, 저분들의 기도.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언제나 이렇게 약한 자, 아픈 자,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에게 그분의 눈이 가 있고 마음이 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는 가운데 우리가 저들에 대한 관심, 기도, 아, 우리 교회에 저런 지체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엘리베이터에 휠체어를 끌고 타면 먼저 배려해 주면 얼마나 좋아요. 먼저 가게 하고 먼저 배려하고 친절한 미소와 사랑으로 잘 오셨다고, 예수님이 참 좋아하시겠다고, 모든 것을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활짝 열린 가운데 이 4월 한 달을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 가지고 새 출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이번 주간 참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제 딱 2년 선배 되시는 목사님이 서울의 큰 교회 담임 목사님이세요. 지난 주일 3월 26일 주일 교회에서 1부 예배, 2부 예배, 3부 예배 설교를 다 마치고 일본으로 목사님 몇 분하고 같이 선교를 갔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 아침에 호텔에서 혼자 주무시다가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시신이 어제 한국으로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 선배님의 소식을 듣고 적잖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아하, 목사님께서는 지난 주일 설교가 당신의 마지막 설교일 거라고는 아마 0.1%도 생각지 못하셨을 겁니다. 근데 우리의 인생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몹시 진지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는 어쩌면 저도 오늘 설교를 하고 다음 주일에 이 자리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전제로 유언하는 기분으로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나눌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오신 분들 가운데 삶이 고달프고 지쳐서 아침에 눈 뜨기 싫다, 정말 사는 게 싫어, 짜증나, 골치 아파, 속상해, 죽겠어. 오늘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앞이 보이지 않는 그 답답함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잘 유념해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로 향한 주님의 말씀으로 받으셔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결실이 꼭 맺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 교회는 올해 들어서 제가 시리즈로 설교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1월 달에는 예배자로 살기 원합니다. 우리는 예배자니까, 선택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됐으니까 안팎에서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그렇게 살겠습니다. 2월에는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한 종교 신앙이 아니라 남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좀 더 폭넓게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로 살고 싶습니다. 지난 3월에는 좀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후회 없이 실컷 사랑하다가 주 앞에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4번씩 설교를 했고, 4월 달에는 고난주간 부활절 겸하여 우리 사랑부의 헌신 예배가 있는 이달에, 장애인의 날이 있는 이 4월 달에 사명자로 살게 하소서 5번의 메시지가 이제 나갈 텐데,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어깨 쫙 펴시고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명자로 살겠습니다.
사명자로 살겠습니다.
사명자로 살고 싶습니다.
사명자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 따라 살아가는 복된 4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우리가 사명자로 살려면 첫째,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사명이 무엇인지
사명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이전에는 사명을 몰랐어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사명을 깨달았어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만 사명을 받은 게 아니라 오늘 여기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께로부터 사명받은 자들임을 믿습니다.
아멘.
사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세요. 이렇게 불일 사자에다가 목숨 명자를 쓰는데 우리 사전에는 이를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신 혹은 사절에게 주어진 명령이다. 그리고 맡겨진 임무다. 맡은 일이다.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로 적용하면 세 가지 사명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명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명령,
선택이 아닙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명령은 복종뿐입니다. 해야 됩니다. 하지 않고는 살아남을 자가 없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맡기신 임무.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이 맡기신 임무,
맡기신 거예요. 이걸 빨리 깨달을수록 인생을 허송세월하지 않고 후회 없이 사는 거예요. 셋째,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
하나님이 맡기신 일.
자, 이제 저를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 까닭 없이, 의미 없이, 목적 없이 가서 살다 와라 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돌멩이 하나도 다 이유와 까닭이 있는 거예요. 들에 핀 들풀 하나조차도, 여기 있는 꽃 한 송이 하나조차도 다 목적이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아무 까닭 없이 그냥 왔다 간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명이 뭔지를 잘 깨닫는 것은 인생에 매우 유익한 것입니다. 저도 사실 중3 때까지는 이걸 못 깨달아서 내가 왜 공부를 하는지, 여기 있는 우리 청소년들 잘 들어요? 우리 저 초등학생들 잘 들어봐요? 왜 내가 학교 가는지. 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몰랐다니까요. 제가 중3 때 예수님을 만나고서야 알았어요. 아, 내가 왜 공부해야 하나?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왜 사는지에 대하여 알았다고요. 여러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 방황합니다. 이걸 몰라서 엉뚱한 짓 하다가 후회만 남기고 한탄하며 눈물 흘리며 세상을 떠납니다.
저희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예수 믿고 전도해서 교회를 나중 나오셨으니까 그전에는 술을 좋아하시는데 과하지는 않는데 막걸리를 참 좋아하셨어요. Do you know 막걸리? 막걸리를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아침마다 나보고 심부름을 시켜요. 야야, 막걸리 한 주전자, 그때는 주전자로 팔았어요. 사와라. 그럼 200원을 줘, 200원. 그러면 제가 그 200원 들고 그 술도가에 갑니다. 술도가에 가면은 그 막걸리를 주전자에 이제 채워서 줘요. 여러분 보기에 제가 착하게 생겼잖아, 그죠? 그래서 심부름을 잘했어요. 심부름. 한 번은 이렇게 주전자에 막걸리 사가지고 오다가 이 막걸리가 궁금한 거예요. 요게 맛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 주전자 그 주둥이 있잖아요. 거기에 내가 입을 대고 이래 먹어봤어. 아이고, 이걸 왜 먹나 싶더라고요, 그때는. 또 한 번은 200원을 주면서 막걸리를 사오라 그러는데 그 막걸리 그 주막집 가기 전에 이렇게 보면은 애들이 좋아하는 그 가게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우리 되게 좋아했던 게 뭐냐면 쫀쫀이라고 있어. 쫀쫀 이래 찢어가지고 먹으면 하여튼 그런 거 있어요. <laughs> 아버지가 막걸리 사오라 그랬는데 그걸 까먹고 그 쫀쫀이를 200원어치 사 먹어버렸네. 그날 집에 와서 죽도록 얻어 터졌습니다. 심부름 제대로 안 했다고. 나는 이 어린 시절의 사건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심부름을 맡겼건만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 심부름을 까먹어버리고 엉뚱한 짓거리를 하는 거, 쫀쫀이 사먹는 나처럼. 그러다가 여러분 언젠가 홀연히 하나님 앞에 서면 여러분들은 제가 우리 아버지에게 얻어 터진 것보다 적잖이 놀랄 일이 생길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심부름을 망각하고 삽니다. 어디로부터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몰라 방황합니다. 사도 바울도 사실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렇게 헛된 인생을 살았잖아요. 그러다가 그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예수님 만난 이후에 사명에 불타오르면서 그가 정말 일생을 들여서 살았던 삶은 사명자의 길을 따라 살았잖아요.
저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 보내면서 바울은 변화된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예수의 종이다. 나는 이전까지는 세상의 학문의 종이었고 세상의 가문의 종이었고 세상의 명예, 향락, 쾌락의 종이었으나 나 이제 예수의 종이 되었다. 자신을 예수의 종으로 소개를 합니다.
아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사도라고 하는 말은 파송된 자, 보냄받은 자 이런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파송받은 사도다. 뭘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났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셨다. 그러므로 나는 이 복음에 대하여서는 적어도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분들이나 어리석은 분들에게 나는 빚진 자입니다. 빚진 자의 의식으로 산 거예요. 여러분, 빚진 자의 마음은 빚을 져보지 않은 분들은 몰라요. 빚을 져보세요. 이걸 갚아야 되는데 잠이 안 와요. 먹고 싶은 거 다 못 먹어요. 입고 싶은 거 다 못 입어요. 왜? 빚을 갚아야 하니까. 나는 복음에 빚을 졌으므로 못 먹어도 괜찮아. 못 입어도 괜찮아. 이 빚을 갚기 위하여 단 한 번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 복음에는 구원 얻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놀라운 변화된 사명을 깨달은 사도 바울의 생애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한 생애를 살다가 언젠가는 오라 하시면 떠나야 하실 텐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깨달으셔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후회 없는 생애 마무리하고 하나님 앞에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명자로 살려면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따라합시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22절에서 나는 이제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표현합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성령의 지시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간 것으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조차도 성령의 지시에 따랐다 그 말입니다. 사명자는 성령의 지시에 즉각 반응합니다.
사명이 뭔지 모르거나 사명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어떠냐? 자기 감정 따라 삽니다. 기분 따라 삽니다. 자기의 경험, 경륜, 노하우 따라 삽니다. 자기 지식 따라. 그러니까 맨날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는 겁니다. 왜? 자기 아는 지식이 전부니까. 내가 산 경험이 전부니까. 내가 겪은 모든 생활 범주가 전부니까 그 우물 바깥으로 뛰쳐나올 수 있는 역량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명자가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은 철저하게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성령의 소리에 민감해야 됩니다. 예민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고 싶었는데 성령이 막았다는 거예요. 항상 주어의 귀를 기울이세요. 성령이 막으시면 서야지요. 스톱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막 무시하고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고 나는 나대로 힘든 거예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주님의 성령이 기다리라 하잖아요. 주님의 성령이 멈추라 하잖아요. 주님의 성령이 거기가 아니고 여기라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무시해버리잖아요. 그것이 사도 바울과 우리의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를 잘 받고 살려면 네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이 성경을 펼쳐서 읽기만 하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사명을 깨닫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아멘. 아멘.
능력을 주십니다.
아멘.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마스터 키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게 내비게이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다가 답답하고 앞길이 캄캄하여 맥힐 때 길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을 펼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읽어야 합니다. 그러기 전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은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내적인 음성을 듣습니다. 깊은 기도의 세계로 들어가면 성령님이 내 안에서부터 컨트롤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게 기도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바램을 내가 깨닫는 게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가 뭡니까? 가서 비는 겁니까? 내 주장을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겁니까? 고래고래 고함만 지르면 되는 겁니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내게 오셔서 내 안에서부터 평강의 물결을 일으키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성령의 이끄심이에요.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아니에요. 마음에 아직도 정리정돈이 안 됐단 말이에요. 두려움이 있어요. 초조함이 있어요. 아직도 불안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인 줄도 모르고 그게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하는 뜻인데, 더 기도하라는 뜻인데, 하나님이 더 신중하라고 하시는 말씀인데 그걸 무시해버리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지만 건강도 사인이 오거든요. 가슴이 답답하다. 빨리 내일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돼요. 아니, 이상한 뒷골이 자꾸 땡기네. 무시하면 안 돼요. 전조현상이 있는, 그래서 예방의학이 중요합니다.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영적으로 사인이 옵니다. 주의 성령께서 지금은 기도해야 될 때이니 깨어 일어나 기도하라, 정신을 차려라, 근신하여라, 부지런하여라, 열심을 품어라, 주께로 돌아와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인이 올 때 즉각 깨닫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주님 한 분만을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바라보자.
의지하며 바라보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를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기 위하여서는 늘 내 주장, 내 경험, 내 지식, 내 판단을 내려놔야 돼요. 그냥 조급해서 설쳐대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기가 쉬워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주여 그러지 마옵소서, 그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됩니다라고 주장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야, 넌 어찌 도대체 어떻게 된 인간이 너의 생각만 하느냐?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네. 베드로는 사람의 일의 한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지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져야 한다는데, 그럼 내 뜻을 내려놔야지요. 주님이 져야 한다면 져야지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주님 잘 지십시오. 잘 감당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십자가 끄트맥이라도 들어드릴까요? 아, 이래야지. 안 됩니다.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아, 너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베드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 십자가 지면 자기 인생은 망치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예수님 통해 가지고 한 자리 좀 얻으려고 했는데, 아니 예수님이 어느 날 십자가 지고 죽겠다 그러니까, 아니 예수님 죽으면 내 인생은 완전히 그냥 헛방인데, 아이씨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말린 거지. 예수님 진짜 생각한 줄 아세요? 예수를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교회 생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 예수님을 생각합니까? 정말 교회를 생각합니까? 정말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그러면 여러분 주장을 내려놔야죠. 내 생각, 내 판단을 내려놔야죠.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기도해 보셨습니까? 기다려 보셨습니까? 성경을 보았습니까? 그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내가 세상에 나가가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가 얼마나 고생이 많은지 아십니까? 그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 한 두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잘 들으세요. 그래 살지 마세요. 멈추세요. 하던 일을 정리하세요. 만나는 사람들을 정리하세요. 시간 관리하세요. 더 깊은 기도의 세계로 가세요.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결단하고 나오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성령님에 의하여서 지도를 받고 인도를 받으면서 살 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사명자로 살기 위해서는 어떤 희생도 각오해야 돼. 따라합시다. 어떤 희생도, 어떤 희생도 각오해야 합니다.
어떤 희생도, 어떤 희생도 각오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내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원어 성경에 보니까 내 목숨도 아깝게 생각하지 않는다. 여러분, 내 목숨을 아깝게 생각지 않는데 시간이 아까울까요? 돈이 아까울까요? 우리가 돈 아까운 이유는 뭐예요? 시간이 아까운 이유는 뭐예요? 와, 이거 하다 죽어도 좋겠다. 이런 분명한 사명을 붙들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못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살면서 와, 일하다 죽어도 좋겠네. 저는 목회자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목회 길을 걸어오면서도 산전수전 수많은 공중전 우주전까지 겪으면서 파란만장한 목회 여정길 걸어왔지만 단 한순간도 변함없이 가지고 있는 확신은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목회자가 됐다는, 이 목회 말고 다른 대안, 다른 길이 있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만약 저도 제 목회가 어려웠을 때 우리 아버지가 백이 좋아서 돈이 많아서 제 뒤를 봐줄 수 있는 능력이 됐다면 저도 어찌 됐을지 장담 못하죠. 나는 아버지가 없어요. 나는 백이 없어요. 나는 대안이 없어요. 나는 길이 없어요. 출구가 막혔어요. 외길이에요. 딱 하나뿐이에요. 오직 저기 서 계시는 우리 예수님 앞에 서 계신 그분밖에 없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나를 믿으라, 내게로 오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길을 걷는 동안 어떤 대가 지불도 기꺼이 감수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일생을 어떤 목숨도 아깝지 않을 만큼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줄기차게 한 방향으로 달려갔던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말하기를 세상에 아버지를 장사하고 내가 아버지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하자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고 세상 일은 세상 사람에 맡기고 사명자는 뒤돌아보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라. 내 가족하고 작별할 시간이라도 좀 주세요. 아니, 손에 쟁기를 잡은 사람은 뒤돌아볼 시간 없어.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할 수 없단다. 저는 이 쟁기, 이 성경이 기록된 걸 보고 내가 어린 시절에 아버지 따라 쟁기질 했던 것이 생각이 나요. 우리 아버지는 쟁기질을 하면은 아주 똑발라요. 그냥 한 방향으로 줄자를 잰 것처럼 쫙 나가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내 중학교 때 힘도 별로 없던 그때인데 이 쟁기를 잡고 나는 소가 밭을 가는 줄 알았죠. 아니에요. 소반 사람 반이에요. 힘이 소의 반, 사람의 힘 반이 섞여져야 이게 똑바로 딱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나는 왜 빼뚤빼뚤해요? 안 돼요. 그러니까 니는 이 밑을 보잖냐? 저 앞에를 봐라 그래. 밭고랑 저 끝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버지는 딱 쟁기를 잡고 밑을 안 보고 이랴 그러고 앞을 딱 보고 가요. 아, 바로 그거구나. 여러분, 쟁기를 손에 잡은 사람들은 뒤를 돌아봐서도 안 되고 밑을 봐서도 안 되고 옆을 봐도 안 돼요. 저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 바라보면서 어떤 대가 지불도 어떤 수고도 어떤 희생도 각오하고 가야, 그래야 마지막 골인점까지 골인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여러분 인생에 주어진 어떤 희생도 대가 지불도 기꺼이 감당하면서 끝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들로 면류관 받아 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